안녕하세요, 수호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숲역 5번 출구입니다. 오늘 저는 수호선을 찍으러 나왔습니다. 말 그대로 제가 1박 2일 동안 지하철을 타고 여행을 다닐 텐데 저 수호만의 그 노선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린다는 바로 그런 촬영입니다. 잘 짰거든요, 계획을.
혹시 여행 코스 짜는데 좀 어려움은 없으셨어요?
사실은 큰 어려움은 없었지만 요즘 핫한 곳을 제가 좀 더 확인해 보기 위해서 또 비짓서울 SNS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검색을 해봤고, 특히 팬분들께서 방문했던 곳을 막 성지순례하듯이 가서 똑같은 포즈로 사진 찍고 막 그러니까 딱 제가 좋아하는, 가보고 싶었던 그런 장소들만 잘 짜봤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서울 여행을 해보겠습니다. 되게 좋은 날씨.
이제 바로 여행 이제 시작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저희가 미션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저는 진짜 사진을 잘 찍어서 한 30초 이내로 인생샷을 찍어줄 수 있어요. 누구든지.
오, 멋있다. 오, 오, hey, look at me. 오,
정말 솔직하게 사진이 마음에 든다 안 든다 만족하신 시민분이 팀으로.
새 팀. 일단 서울숲역 성수동인데 요즘 뭐 홍대, 십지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성수동은 강남이랑 가까우면서 빈티지함, 뭔가 약간 그런 게 다 복합적으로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아, 맞다. 여기 편의점이 있네요. 오늘 또 오랜만에 지하철을 탄다고 그 교통카드를 샀어요. 여기 있다. 교통카드 샀는데 되게 다양한 교통카드가 있어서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엑소 교통카드입니다. 제가 지금 가고 있는 장소는 섬세이 테라리움이라고 이 공간에 집중해야 되는 그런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아, 서울숲이 벌써 여기부터 시작이네. 이거 원래? 서울숲으로 가는 길. 벌써 왔네요? 와, 여기 제가 예전부터 가보고 싶었던 곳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라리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전시 설명 영상 보시고 들어갈게요. 일단 안쪽으로 내려가셔서 일단 하실게요.
네. 아, 벌써 입장 시작인 거예요?
그렇죠.
아, 여기부터.
예.
슬리퍼를 준비해 놓은 건데
사람들 안 다쳐요?
뾰족한 게 없고 벽을 짚으면서 가시기 때문에 그리고 생각보다 길지 않아요.
아,
네. 이렇게 이어져 있는 벽을 따라서 짚으시면서 이동하시면 됩니다.
네.
네, 문 열고 일단 이쪽 방향이에요.
잠깐.
좀 지압처럼 아플 수는 있어요.
네. 아, 잠깐. 아, 잠깐. 오, 오, 뭐야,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뭐 눈 감은 거랑 뭐 비슷하네. 여름에 오면 되게 좋을 것 같다. 자갈이 너무 차가워서. 오씨, 뭐야, 벽 있네. 뭐야, 뭐야. 오, 오씨. 별로 길지 않다고 했는데 긴데? 오, 온 것 같아요. 다 왔어요. 오케이. 왜 안에 히터를 틀어야 될 것 같은데?
안 추우세요?
<laughs> 이게 발이 차가니까.
평소에 감각이 좀 예민하신 편이세요?
우선 오감을 열어두고 아티스트니까. 진짜 별 오로라 보는 것 같은데? 이게 서울이 맞는 거죠? 와, 빌딩인지 느낌이 안 온다. 오, 모래. 오, 모래를 지나서 약간 진흙 같은. 오, 이거 뭐야? 다시 모래. 모래인데 좀 느낌 다르네. 오, 그래, 잠깐만요. 사진 하나만 찍고 많이 보이는 위치에서. 오, 여기 오, 신선 느낌. 아, 여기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해놨구나. 와, 빌딩에다가 잘 해놨다. 자, 뭐부터 먹어볼까?
두 잔씩 주신 거예요?
네, 혼자 먹으면 외로워가지고 둘 중에 하나로.
아니면은 제가 두 개로 드리겠습니다.
아, 둘 다요? 차 이름이 다 어려워요. 막 꽃제비 향 차, 뭐 약간 생강향 나는 차랑.
맛있는데? 꿀향.
둘 다 약간 목에 좋은.
어떻게 하셨어요? 찬물을 잘 안 마셔요. 네, 뮤지컬 공연도 있고 엑소 앨범도 나와서 감기 목이 안 좋으면은 바로 대형 사고로. 마지막으로 여기 옥상 테라스가 예쁘다고 해서 가보겠습니다. 와, 나를 진짜 미세먼지도 없고. 뭐야 이거 뭐야, 도는데? 아, 약간 나를 바라봤을 때 딱 찍어야 되는구나. 아, 이게 좀 마음대로 조종을 하고 싶은데 이게.
수호님 무슨 초능력 있지 않으세요?
저는 물이라서 바람은 세훈. 오, 돌았어, 돌았어. 아, 여기는 좀 사진 잘 찍으려면 운이 있어야 되는. 좋은 교훈 얻고 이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와, 보이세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안경을 좀 썼습니다. 성수동에는 이런 빨간 벽돌 많잖아요. 리모델링을 한 거죠. 예, 이런 주택을 개조해서 카페로 만든 곳이 참 많네요. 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햄버거집 바로바로 제스티 살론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메리칸 느낌. 서울에도 이런 이국적인 느낌의 수제버거집이 있다. Please order here. 주문을 해볼까요? 사장님. 고민인데? 여러분 오늘 진짜 원래 이렇게 사치 부리지 않는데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두 개 시킨 겁니다. 알았죠? 저기요 사장님, 이게 제일 메인이죠. 이 두 개가. 이거 하나씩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와, 하나는 슈림프고, 슈림프, 하나는 비프입니다. 둘 다 메인 메뉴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오, 저 좀 오랜만에 먹어서 다이어트 중이긴 하지만 촬영을 빌미로.
아는 맛인가요?
아, 얼마 아니죠. 아, 이거는 진짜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슈림프. 이거는 좀 세계 어디에서도 먹을 수 없는? 물론 저도 다 먹어보지 않았으니까 더 맛있는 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태어나서 먹어본 새우버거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 햄버거가 탄수화물 빵도 있고 단백질 패티도 있고 채소도 있으니까 완전 식품이죠. 너무 맛있는데? 밥 먹었으니까 비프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아는 맛일 수도 있어요. 근데 고기 퀄이 좋네. 여행을 다닐 때는 두 번 없다라는 마인드로 다녀야 되거든요. 한번 왔을 때 모든 맛을 다 즐겨야 된다. 욕심쟁이처럼 보일지라도.
그럼 약간 햄버거랑 관련된 그런 논쟁을 하나 만든다고 하면은
햄버거요? 이런 거 있을 수 있겠다. 여기는 케찹이 이렇게 따로 짜서 오는데 보통 패스트푸드나 이렇게 가면은 커팅해서 이렇게 짜서 먹는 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자친구의 친구 거까지 케찹을 짜준다. 혹은 감자튀김을 같이 부어 먹자고 제안을 한다. 보통 가족끼리 많이 부어 먹고 친구끼리 많이 부어 먹으니까 손에 이렇게 뭐 묻고 막 이렇게 감자튀김 갖고 오다가 이게 손이 닿을 수도 있잖아.
네?
그냥 간접 키스가 될 수도 있는.
이제 다 같이 햄버거를 서로 한 입씩 이제 돌려 먹어보자.
아, 그건 안 돼. 안 돼, 안 돼. 여러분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이거 먹을 수 있겠어요? 남자친구 아닌데 먹을 수 있겠어요? 이성친구 아닌데? 안 돼요. 굳이? 햄버거 두 개를 거의 다 먹었습니다. 와, 너무 맛있어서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만 딱 추천해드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하지만 슈림프 와사비 버거를 꼭 드셔보세요. 추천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제 사철이 타러 갑니다. 오늘은 뚜벅이.
저희 오늘 미션 아니시죠?
<laughs> 에? 아니, 나는 찍을 수 있는데 너무, 너무 부끄러워서 못 찍어주겠어요.
약간 수줍음이 많으시네요.
<laughs> 아니, 사진 여기서 찍어요? 찍어도 돼요? <laughs> 찍었으면 좋겠어요?
네, 꼭 여기서 다 찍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한강에 인생샷 많이 나오거든. <laughs> 안녕하세요. 성수동 길거리에서 고백 공격을 받았습니다.
How do I deal with what I'm feeling? Maybe I just don't.
같은 그룹 멤버분들 중에서 프로 지하철러가 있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네. 아, 카이가 지하철 타는 걸 좋아합니다. 아주. 차를 타면은 좀 잘 막히는 곳에 회사를 갔더라고요. 그래서 지하철을 타고 출퇴근한다고.
You just came out of the blue.
오랜만에 지하철을 타러 갑니다.
Didn't have a cup of coffee.
지하철을 타고 저희는 뚝섬 유원지역으로 갈 겁니다. 여기 뚝섬역인데 여행 오신 분들께서 짐을 또 보관하라고 물품 보관소가 이렇게 있어요. 사실 저도 해외여행을 가면은 호텔 체크인이 보통 3시니까 짐 보관할 때가 되게 필요한데 여기 이런 게 있네. 근데 거의 캐리어까지 담길 수 있는 사이즈. 심지어 옆에 외국분들이 이미 지금 와서 계세요. 살짝만 다리만. 잘 작동하는군요. 사실 한국에서 지하철 탄 지가 2012년 겨울에 데뷔하고 한번 탄 거 이후로 처음 탈 뻔 했는데 수호선 인터뷰하고 나서 한번 타봤습니다. 얼마 전에 퇴근할 때 탔는데 남들이 다 꽂고 있으니까 저도 이어폰을 꽂고 있었어요. 한 남자분이 갑자기 노래를 부르더라고. 이러는데 주변에 사람 진짜 많았는데 아무도 몰라. 다 이어폰 꽂고 있으니까. 그리고 심지어 마스크까지 쓰고 있으니까. 아무튼 각박해진 사회 현실이네요. 모두 누가 거기서 노래를 부르고 있어도 아무도 모른다니. 오, 화철이 서서 가겠습니다. 지상으로 가는 지하철 감성이고 느낌이지 않나. 저 두 개가 비었어. 지금 가는 곳은 연습생 때부터 기분을 환기시키고 싶을 때 왔던 것 같아요. 추억이 많은 장소인데.
타실 수 있는 건대 입구, 건대 입구역입니다.
오, 환승은 오랜만이야. 환승연애. 7호선 한정거장이구나. 팬분들이 광고판 이런 데다가 생일 이렇게 축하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이게 이런 전광판이 있어요. 근데 그게 집 근처에다가 많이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봤으면 하는 마음이 계시죠. 지하철이 곧 오니까 그럼 이동해서 다시 보겠습니다. 뚝섬 유원지역에 도착했습니다. 야, 벌써부터 느낌이 좋네. 이렇게 좋은데 어딜 가느냐 약간 이런. 지금 저는 이 뚝섬 유원지역에서 지금 난 어디로 가고 있냐 궁금해 하신다면 가르쳐 드리는 게 인지상정. 뚝섬 나들목을 지나서 지금 가겠습니다.